오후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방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첫째는 교회를 통해서 계속 가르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아침에 말씀과 같이 교회는 계속 복음의 말씀을, 교회에서 받은 직분이라는 것은 전체의 복음을 전하라고 주신 그런 직책이다. 구역, 구역 모임, 구역교회, 두세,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이 그 교회인데, 구역에서, 구역을 통해서 전하고, 또 목사는 전 교인에게 전하고, 남전도회, 여전도회, 뭐 주일학교, 전체의 교회의 기관이나 직책이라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 네. 이 세상에는 다 사람들이 스타가 될 스타. 스타라는 것은 아주 최고의 위치에 오른 사람, 그만치 스타가 되면 영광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주 제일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대통령도 되고 가장 스타가 되는데, 이 세상에 스타가 된다는 영광을 말하는데, 그 영광은 길어야 자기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영광이고, 에, 벗으면 끝나는 것이다. 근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다니엘서 십이 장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같이 영원히 빛나리라. 우리가 장차 하늘나라는 영원한 세계인데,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아주 존귀한 자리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서 이렇게 별과 같이 빛나는 이런 축복을 주시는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계속 복음을 전해서 안 믿는 사람들을 믿게 하고, 에, 믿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계속 가르쳐서 에, 자타 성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 에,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목적이요. 자타 성화를 이루게 되면은 그리스도와 같이 영원한 영광자가 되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이 세상이라는 이런 세상의 한 생의 현실을 통해서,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을 낳고 자녀들을 번식하고 자녀들을 양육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온전자로 만드는 그 사람 농사하는 것인데, 사람 농사는 순전히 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출생시킨 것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출생한 자가 심신의 성화를 이루는 것도 전체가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씨를 전함으로 그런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생애를 살면서 가장 존귀한 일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영원한 그런 영광, 영원한 존귀가 따르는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우리가 다 <clears throat> 나이들이 많이 먹어서 하나님 앞에 갈 때가 가까웠는데, 우리는 아주 그 바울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재림하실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가르치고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는 이런 생활을 우리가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 전하는 것이, 복음 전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자손만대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가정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런 말. 뭐 여기 이게 다 인터넷에 올라오기 때문에 어느 교회 잘 아는 교회 거기 이제 구역장 지수가 있는데 참 자기 구역 식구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아주 힘쓰고 애썼다. 가서 권고하고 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노인네 권사님이 있는데 그만 이렇게 늙으니까 오줌도 싸고 또 똥도 싸고 그러면 가서 잘 그런 것을 이렇게 쳐주고 아주 그렇게 섬기고 봉사를 했다. 그런데 그 권사님이 죽을 때가 됐는데 그 집사를 오라고 그러더래요. 집사님, 이렇게 내가 이 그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 집사님 집이 없고 사골세를 하니까 하나님이 집사님을 주라고 그랬다. 할렐루야. 그래서 큰 아파트가 하나 생긴 줄 믿으실 바랍니다. 아, 이 복음은 전하는 것은 하나 헛된 것이 없다. 반드시 우리는 뿌릴 사명만 있어요. 거두는 거 믿고 안 믿고는 구원을 이루고 안 이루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만 뿌리기만 하면은 우리는 복을 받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권사님들 뜨거운 데 가서 매일 전도하고 보니까 차 지나다 보니까 우리 차 옆에도 갖다 껴놨어요. 비 오는데. 그거 하늘나라 가서 큰 상급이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 그 자손만대의 복을 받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를 힘쓰는, 자기의 속한 양떼를 잘 가르치는. 여러분들 이게 아무 가치가 없는 것 같지요? 구역장 하라고 하면 하기 싫어하고, 어떤 사람은 구역을 맡겨주면 다 구역 식구들 어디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사랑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꾸 가르치고 구원을 이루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천국에서 큰 상급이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참 나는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여기 지금 도봉산 넘어 그 효자산 기도원이 있어요. 거기서 내가 폐병, 위장병 거기에 고침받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서 이십일 일을 금식을 기도했어요. 그러면 늑대가 꾀갱꾀갱하고 그렇습니다. 거기서. 어? 근데 하나님이 지금도 생생해 보여져. 예.
넓은 들판이 있는데 그 하늘에 붉은 노을이 석양인데 넓은 들판에서 북을 치면서 남녀 일꾼들이 추수하는 꿈을 꿨어요. 할렐루야. 추수하는 환상을 계속 보여줬어요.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알곡을 추수해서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그 표알이 은행 알 같아요. 그런 놈을 바람에 붙여서 이게 쌓아놓는 것을 봤는데, 주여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그는 말세에 알곡을 거두는, 알곡을 추수하는 사명이 있다. 우리는 알곡이 돼야 천국 국권에 들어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성화 구원의 진리를 나에게 깨우쳐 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아, 하도 못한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할 일은 이것이다. 딱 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낮이나 밤이나 이거 주보에 이게 하루 일주일에 두 편 설교를 하는데 그때만 해도 이게 전 세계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조그만 틀 이 단 삼 단하고 무서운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요. 내가 읽어보면 전혀 내가 쓴 게 아닙니다. 전혀 하나님의 성령이 기록을 하고 그 말하면 없어지고 끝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목사로서 아, 이게 삼천 편 설교를 원고가 있다, 원고가. 아? 그래서 이제 하나님 보고 내가 그런 기도를 해요. 주여, 나에게 이 성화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성문화시키고 그리고 또 이걸 갖다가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러한 목사님들을 붙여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녹화하게 되면 조금 이따 금방 그걸 카페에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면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그런 사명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삼천 편의 설교를 이제는 잘 정리해서 완전히 그러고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되겠다. 그런 믿음의 소원을 줬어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그런 사명이 있어요. 예? 여러 목사에게 그런 사명을 쓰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전체가 그런 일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그런 기도를 해요.
주여 성화 복음 선교 재단을 설립하게 오십억을 주십시오. 오십억. 오십억을 가지면은 서울 중앙에 에, 선교관을 세우고 주여 낮에나 밤에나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계속 제자를 삼고 에, 이것을 갖다가 문서로 또 책을 만들어서 뭐 그 문명의 이기 방송으로 의해서 전 세계의 이민족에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루어줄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그런 사명이 있어요. 얼마나 이게 내가 쓴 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성화 복음을 이루는 도리를 바로 쓴 그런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네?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현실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은 성화를 이뤄가는가 하는 것을 갖다가 아주 자세히 하나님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썼어요. 할렐루야. 지금 이 말씀이 차차 차차 퍼져나갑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그냥 퍼져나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히 택한 자들에게 하나 떨어졌다가 하나하나 조금 퍼져나간다. 여러분, 이런 유튜브나 이런 걸 봐요. 무슨 여자들이 뭐 했다 하면 그냥 하루에 수만 명씩 들어붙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도 강한 육의, 육의 설교하는 육의 사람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육을 위로하고 육을 갖다가 하게 되면은 많은 목사들이 인기를 끌고 그러는데 거기에는 구원을 이루는 것은 없다. 그런 말 할렐루야. 하면 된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환난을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지. 현실 현실에서 그 만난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은 성화를 이뤄가게 하는가, 이런 복음을 자세히 가르쳐주는 것은 제가 아주 자부합니다. 아, 자부해요. 아주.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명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은 같은 축복을 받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교회에서 항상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나가서 전도하는데 힘드는 게 아닙니다. 아, 이게 영원한 상급을 여러분들 전도하지 않으면은 하늘나라 갔을 때 큰 후회를 할 거예요. 어? 이런 복음. 예? 요새는 스마트폰이 있어서 참 전하기 좋아요. 예? 한번 미운 사람도 갖다 누르면 가는데.
어떤 분 나를 아주 대적한 분이 있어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그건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다. 그래도 그분들을 사랑해서 복음으로 그만 점령하려고 이렇게 계속 복음을 보내니까 요새는 그냥 딱 그것을 그 복음을 안 받도록 그게 뭐요? 아주 <laughs> 거기에 가지 않도록 이렇게 딱 숨, 뭐라자면 숨김을 해놨는가? 숨김인가? 예? 차단, 차단. 우리 엄봉옥 권사님이 그 도사대? <laughs> 차단을 해놨어. 아, 그래서 참 복음을 받지 않는구나. 아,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받지 않고 아주 차단을 해버렸어요. 예. 악한 사람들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회가 우리에게 주신 이 성화 구원의 복음을 어떻게 하면 많이 전할까? 자꾸 전할 때에 전할 힘을 주시고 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밀어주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 또 이 복음은 가정 방문을 통해서 전하는 것이다. 예수께서 마가복음 구 장 보니까 세리의 가정 마태 가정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를, 그를 제자로 삼았다. 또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우리 주님이 삭개오, 그 삭개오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이렇게 했다 그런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 장 보면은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에 머물라. 그 집에 들어가면은 편하기를 빌라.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많은 이렇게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런 바울과 실라는 그만 간수의 집에 가가지고서 복음을 전해서 튼 빌립보 교회가 튼튼히 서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런 말이요. 네? 바울은 유스도 집에 오래 머물면서 유하면서 많은 사람을 구원했다. 성도는 믿지 않는 가정을 찾아가 전도해야 되고 또 자기 가정을 개방해서 전도해야 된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브리스가 아굴라라는 부부가 있었는데, 이분들은 에베소에 가면 그 집이 교회가 되고, 그 당시에는 예수 믿는 사람 다 내쫓으니까 예수 믿어서 유리했단 말이야. 유리해서 그 가정에 그 유리하는 교인들을 모아서 예배 드리고 가는 곳마다 가정교회가 세워졌다. 할렐루야. 하늘나라 와서 큰 상급이 있는 것이다. 또 우리는 이 문서를 통해서, 네, 여러분 우리 문서가 있잖아요. 이게 또 인쇄까지 해가지고서 확대해서 주고, 아주 이걸 참 복음이 많이, 우리 여기 지금 내가 칭찬하는 이창이, 이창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이창이는 그, 그게 점프 <laughs> 공수단 갔는가? 아닌가? 그런데 이창이가 주보를 보냈는데, 주보를 그 군대 생활하는 걸 다 주보를 다 읽고 그는 받으면 소대원들에게 다 전도했어요. 할렐루야. 그거 우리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앞으로 봐요. 이 누구요? 이 예? 예? 아니, 예, 이, 나이가 목이 왔다 갔다 해요. 말도 말이 안 돌아가고 헛나오고. 그 뭐, 그래도 내 나이에 이렇게 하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할렐루야. 어? 이창이 이게 앞으로 말이 육신적으로도 봐요. 큰 회사 사장이 될 줄을 믿습니다. 봐요. 사람 번지수를 모르는 것이 십 년, 이십 년 나는 보니까, 아니 어렸을 때 머슴 살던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러는데 어, 그 사람이 말이요, 군 우위에 우연이 됐더라고요. 할렐루야. 어? 장로가 되고 말이요. 아, 그런 사람 말이요. 어. 복음을 전하고. 아이 그런데 거기에 또 자그만 처녀 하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주 새벽 기도하고 열심히 믿었는데, 어 그런데 그, 그 딸이 말이요, 여기 저 경동교회 박종화 목사님이라고 유명한 목사, 그 며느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초등학교도 안 다녔어. 어? 아, 그 박 목사님 형제가 여럿입니다. 여럿이요. 우리 아버지 얘기하는데 구운기를 밥 먹듯 했대요. 그런데 하, 믿음으로 아버지가 교육을 시켰다. 철저하게 말이요. 예. 아, 그래서 이 경동교회면은 우리나라 최고 지성인들이 그 교회 텔레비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 그런 목사가 됐단 말이요. 할렐루야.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간단해요 이게. 이런 것을 믿는 것을 소홀히 하고 말이요. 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말하면 없어져요. 그런데 가장 문서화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성문화 신구약 성경 없으면 이게 되겠어요? 안 되니까 신구약 문서화한 것이다. 참 나는 감사해요. 예? 내가 인간적으로 아무것도 내놓을 것도 없고, 어? 뭐 교회도 뭐 지치도 못하고 존재가 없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문서화해서 문서화. 어? 여러분 아마 한국교회 역사상 목사 중에서 삼천 편 설교 자지잔 글씨는 번역하면 수십 권 됩니다. 수십 권. 예? 유명한 목사 일생 동안 설교를 받아 자라 열 권, 몇 권 그런 것도 읽어보면 다 육의 소리지 참 구원의 도리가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소리 내가 이런 자랑해서 안 되는데 이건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나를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들 한 목사를 무시하면 안 된다. 무시하는 분도 없겠지만은 참으로 귀한 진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문서를 통해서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가만 가정 학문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열심히 이민족과 온 세계에 전함으로 우리 성도들이 하늘나라 갔을 때에 다 영광스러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라오디아 계시록 십일 장 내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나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 라오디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 복음의 말씀을 책에 써서, 책에 안 썼으면은 이게 없어지고 마는데, 이렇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나는 큰 교회 이런 목사님들 친구 되는 목사 알아요. 뭐 설교집 한, 한 권이나 있는가? 한 권도 그게 뭐 읽어보면 설교도 아니야. 무시가 아니야. 다 육신의 소리지. 아, 그런데 이게 참 진리 핵탄두만 해도 백네 편이 들어가 있는데 그 잔글씨로다가 이거 하나만 해도 한, <laughs> 한 권이 나왔다. 할렐루야. 이게 아주 모든 조직신학이 다 들어있어요. 뭐 사도행전, 사도신경, 주기도문 뭐 전체가 들어있습니다. 아? 구원론, 구원론 아주 확실히 아주 가르치는 데는 저밖에 없다고 안 되고 <laughs> 그런 은혜를 주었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는 돈이 없어서 테레비에 하면은 뭐 몇백만 원씩 쉬어야 된답니다. 이제 앞으로 그것도 다 하나님이 될 줄을 지금 다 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죽어도 다 그 복음이, 아 지금 보니까 그 유튜브에 올린 것은 몇 년 전에 한 것도 지금 탁 나옵지. 내가 들어와도 신기요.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그 자꾸 움직인단 말이야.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움직이고 아 이렇게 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반복하는 것이다. 반복. 반복하면 싫죠. 반복해야 거기 익어서 심어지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또 하고 또 하고. 그런데 이게 보니까 설교 백 평만 반복해서 듣게 되면 완전히 하는데, 아, 이게 새벽에나 이게 반복을 한다 해도 그걸 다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 그래서 이게 하나님 좀 한 오백 년을 좀 살게 해주면 <laughs> 내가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살게 하려나 모르는데, 아, 지금 보면은 하나님이 참 건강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 아 건강 주셨어요. 아, 나는 일생 동안에 지금 최고 건강해요. 예? 하나님이. 아, 일흔아홉 살인데, 그런데 보니까 여기 우리 아들 그 중환자실 보니까 다 많다. 오줌똥 받아내는 노인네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우리 아들 옆에는 할머니는 칠십육 세가 됐는데 완전히 숨도 못 쉬어요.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거 보니까 나는 참 감사해요. 내 얼굴을 봐야 청년 아닙니까? 청년. <laughs> 할렐루야. 아? 주름살도 없어요. 청년이요. 야, 하나님이 피곤도 없어요. 잠을 안 자도 피곤도 없고, 이건 완전히 강한 성령의 신들린 사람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줬어.
그래서 우리는 이 문명의 이기를 여러분들이 이제 동원하는 것은 스마트폰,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핸드폰 없는 분들은 그거 가면 공짜로 줘요. 공짜로 줘요. 거기다가 딱 이렇게 딱 내가 보내는 거예요. 우리 저 홍순생 장로님도 내 <laughs> 핸드폰 번호 딱 우리 체육자고사님 가르쳐줘요. 예? 그리고 쫙 그 유튜브로다가 이렇게 실어 날르도록, 예? 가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상급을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